쇼스타코비치 재즈 모음곡 중 왈츠. 한 많은 이 세상 그저 춤이나 추시구려. 천구백십칠 년 레닌은 러시아 사회주의 혁명으로 공산당 정부의 소비에트 연합을 세웠다. 이에 따라 음악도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따라야 한다는 지침이 내려졌다. 그 지침은 음악의 주제는 민중과 사회주의 건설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 오페라의 줄거리는 국가를 찬양하는 해피엔딩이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이러한 지침을 따르지 않으면 타락한 유럽 부르주아지의 형식주의를 추종하는 음악가라는 주다노프 비판을 받았다. 주다노프는 스탈린의 최측근으로 공산당 문화부장으로 활동하며 주다노프 정풍운동을 주도하는 등 문화예술 전반에 사회주의 이념적 지침을 내리고 문화의 암흑기를 만든 장본인이다. 지침을 어기는 음악가들은 비판대에 올랐다. 자발적이든 강압적이든 음악가들은 정치 권력에 따르는 수밖에 없었다. 사회주의 리얼리즘에 벗어나지 않는 작품을 만들어 창작 활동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이는 쇼스타코비치도 예외가 아니었다. 천구백육 년에 태어나 전 생애를 공산당 정권에서 보낸 쇼스타코비치는 페테르부르크 음악원의 졸업작품으로 교향곡 제일 번을 발표하면서 세계의 주목을 받았다. 당으로부터 소련의 예술적 승리라는 찬사를 받을 정도로 뛰어난 작품을 발표한 것이다. 그러나 그는 서양 음악적 요소들이 깔린 풍자 오페라와 급진적인 오페라를 작곡하는 등 한동안 당국의 심기를 건드리는 음악을 발표하여 서구적인 전위적 수법을 쓴다는 비판을 받았다. 특히 소련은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더욱 철저한 문화 통제를 하였는데 천구백삼십육 년 쇼스타코비치의 오페라 중에서 가장 유명한 작품이자 이십 세기 오페라 걸작으로 꼽히는 무첸스크의 맥베스 부인이 스탈린의 분노를 사면서 교향곡 제사 번의 초연이 취소되는 등 혹독한 비판을 받았다. 작곡가로서 뛰어난 역량을 지닌 쇼스타코비치는 얼마든지 당에서 요구하는 작품을 쓸 수 있었다. 그래서 그는 당국의 비판에서 벗어나기 위해 전통적인 음악 형식과 조성을 충실히 한 교향곡 제오 번으로 명예회복을 하였고 천구백삼십칠 년에는 레닌그라드 음악원의 교수로 임용되었다.
쇼스타코비치의 교향곡 제오 번은 걸작으로 꼽힌다. 이 작품으로 그는 사회주의 인민예술가로 추앙받았고 이후 순탄한 길을 걸었다. 그러나 그는 제이 차 세계대전에 소련이 연합군으로 참전하자 이에 고무되어 고전적이면서도 즐거운 분위기의 교향곡 제구 번을 발표하였다가 또다시 즈다노프 비판대에 오른다. 그리고 스탈린의 식수정책을 찬양한 오라토리오 숲의 노래를 발표하여 다시 한번 명예를 회복하였고 스탈린이 죽은 뒤 면죄부를 받았다. 이처럼 쇼스타코비치는 공산권에만 존재하는 예술의 공산화 정책에 따른 희생자였다. 그는 현대 러시아 역사에서 때로는 찬양을, 때로는 비판을 받으며 격동의 세월을 보냈는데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쓴 작품들을 들여다보면 모순과 갈등, 고통과 좌절, 영광과 실패를 모두 볼 수 있다. 쇼스타코비치는 모스크바 음악원에서도 교수로 재임했다. 이때 그는 소련이 자랑하는 최고의 첼리스트 로스트로포비치를 비롯해 많은 영재를 길러냈다. 그러나 로스트로포비치는 미국으로 망명을 하였고 쇼스타코비치의 아들과 손자도 연주여행을 계기로 망명하여 다시는 조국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아들과 손자가 연주여행을 떠날 무렵 쇼스타코비치는 병석에 누워 있었다. 그는 소련을 대표해 서방으로 공연을 떠나는 아들과 손자에게 귀엣말로 이렇게 당부했다고 한다. 너희들은 나처럼 되지 말아다오. 쇼스타코비치의 염원대로 아들인 지휘자 막심 쇼스타코비치와 손자 디미트리는 망명을 택했다. 훗날 막심 쇼스타코비치는 나의 아버지는 평생 동안 확신을 가지고 공산주의를 신봉한 일이 단 한 번도 없었다고 회상했다. 쇼스타코비치의 재즈 모음곡 중 왈츠는 인민들을 위한 곡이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보드카 한 잔으로 피로를 푸는 노동자 계급을 위한 멜로디인 것이다. 이 곡은 노동자 계급에 어울리는 편안한 멜로디로 시작하지만 중간 부분에서는 화려하고도 서구적인 빈 왈츠가 이어진다.
쇼스타코비치의 왈츠를 듣다 보면 평생토록 굴곡진 영욕의 생활을 보냈던 그가 이제는 나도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지 하고 자포자기 심정으로 만든 듯한 느낌이 든다. 다분히 염세적인 분위기가 느껴지기 때문인데, 하지만 이 곡의 첫 멜로디를 듣는 순간 세상 일은 다 잊은 채 한 잔 술을 앞에 놓고 느릿느릿 춤이나 추어볼까 하는 생각이 절로 든다. 그래서 생각한다. 통제된 자유 속에 음악가의 길을 걸었던 그가 훨훨 날지 못하는 답답한 세월과 마음을 술로 달래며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탄식을 하며 이 곡을 쓰지는 않았는지.